이제 마지막으로 아이와 호흡을 맞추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처음에 아이가 태어납니다. 그때 아이한테 바라는 게 뭐가 있을까요? 아프지 않았으면, 많이 웃었으면, 잘 먹고 잘 잤으면. 되게 정말 그때야말로 조건 없는 사랑이에요. 아가페 사랑이죠. 아, 아빠 엄마 다 해줄게 정말 막 그런 생각을 하는데 이제 3년의 시간이 지납니다. 3년 후 딱 되면 이제 앞으로 자장가는 막 ABC 속 우리 애는 남들과는 다르게 누구보다 빠르게 막 원어민과의 막 영어 유치원 한 달에 막 300만 원, 네? 그런 경쟁들이 시작이 되죠. 제가 서점에 갔더니 심지어는 돌잡이 수학이라는 책이 있어요. 네, 저희 애가 지금 6살인데 이제 아직 덧셈 뺄셈 기호도 모르거든요. <laughs> 네, 이제 뭐 숫자 20까지 좀 이제 실수 없이 세고 뭐 그런 레벨이에요. 근데 돌잡이 수학이라는 책이 있어요. 과연, 네. 왜 그럴까요? 생각해보면 우쭈쭈 내 새끼가 아이고 내 새끼 될까봐 그런 거예요. 생각해보면 막상 정말 공부도 안 하고 이제 뭔가 이게 뭔가 땡까땡까 좀 하는 시간도 이게 지내고 살아보니까 그 뒤에 삶이 너무 힘들고 고된 거죠. 우리 애도 나처럼 살면 어떡하지? 그런 걱정이 드는 거예요. 와, 진짜 나 진짜 살기 힘든데 우리 애도 만약에 나처럼 살면 어떡할까? 그런 걱정들이 지금의 어떤 저출산 기조나 이런 거에도 분명 영향을 미쳤다고 생각합니다. 딱히 어떤 <clears throat> 쉽지 않은 거예요. 행복을 추구하기가 너무 어려운 겁니다. 그래서 자주 소리를 하죠. 네가 지금 공부를 안 하면 커서 어떻게 되는 것처럼 되는지 알아? 나처럼 돼, 나처럼. 네. 그래서 다들 생각할 때 대체로 성공할 가능성이 높은 거 공부죠. 그래서 공부를 시킵니다. 근데 공부라는 것도 뭔가 저는 그거의 그 종착점이 지금의 공무원 시험이라고 생각해요. 다들 그쪽으로 막 몰려가니까 필요 이상으로 정말 너무나 치열한 막막한 경쟁을 시작해야 되는 거예요. 다른 대안이 뭐가 있나요? 뭔가 다른 대안이 없는 걸 어떻게 해요? 네. 근데 너무 평범하게 살아가는 게 힘든 시대가 돼버렸죠. 그래서 완전히 다른 이야기잖아요. 어쩌라는 건가요? 라고 질문하실 수 있어요. 한 명은 정말 재능이 있어서 뒤늦게나마 재능을 발견해서 대한민국 정점에 올라고, 한 사람은 정말 누가 봐도 정말 고행길에 가까운 그 삶을 유지하면서 되게 그래도 정말 자기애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포기하지 않고 가는 친구예요. 우리는 그럼 어떤 결론을 내려야 되는가? 제가 드리고 싶은 대답은 그 결론은 저희 게 아니라는 거예요. 저희 자식들, 그 본인이 내려야지 할 수 있는 일이라는 겁니다.
다른 부모가 채찍질해서 그렇게 만들 수 없어요. 몇 년을 그 고생을 계속해서 반복하게 한다? 아동학대입니다. 그 친구 본인이 믿었고 본인이 그거에 대해서 결실을 얻고 그거에 대해서 어떤 가성비가 맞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본인이 그 노력을 계속할 수 있었던 거예요. 본인이 운동하는 게 좋고 해보니까 정말 남들보다 잘한다는 그거에 자신감을 느끼고 정말 대한민국의 정점을 노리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었으니까 그렇게 한 겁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스스로의 삶에 대해서 방향성을 정하고 결정할 수 있도록 해줘야 돼요. 물론 처음부터 모든 걸 아이에게 결정에 맡길 수는 없습니다. 나는 TV를 보면서 밥 먹기로 결정했어. 이런 건 자기 결정권이 아니죠. <laughs> 네, 그런 것부터 다 맡기란 이야기가 아니에요. 아이의 결정에 따라서 상관없는 작은 일들부터 이거랑 이거 중에 어느 게 마음에 드니? 물론 이게 한 5배쯤 비싸다 그러면 다른 문제가 되겠지만 상관없는 것들, 작은 선택부터 정말 내가 봤을 때는 아무리 봐도 이게 이쁘지만 얘가 이게 마음에 든다고 하니까 그래, 너의 취향이 그렇다면 그렇게 하렴. 작은 것부터 차근차근 쌓아서 어느덧 자기 인생의 중요한 결정까지 스스로 결정을 내릴 수 있는 아이를 키우는 것, 저는 그게 아이와 호흡을 맞춰 뛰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